한번 뜯어주시죠.
굉장히 두려워하고 계실 것 같은데.
<laughs> 사실 이게 아무리 몸에 좋은 거라 해도 입에 좋은 거, 입에 맛있는 것만 찾기 마련이잖아요.
아, 아 그렇죠.
반은 드셔야죠.
좀 많이 따랐나요?
네.
굉장히 이거 잔을, 잔을 이렇게 거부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요, 괜찮습니다. <laughs> 저희가 그럼 이렇게 바로 현장에서 밀싹 원액부터 저희가 한 번씩 시음을 해볼게요.
어, 뜯었는데 아주 자연의 온 향이 듬뿍 납니다. 아, 아주 <laughs> 자연의 온 향이 듬뿍 나요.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laughs> 네.
사실은 좀 진하긴 진한, 네, 진하긴 진하죠.
진하긴 진하죠. 왜냐면 이게 물이나 저희가 이런 다른 제품들은 물이나 다른 것들을 함께 섞어가지고 만들어서 직접 착즙을 하고 배합을 한 제품인데 이거는 정말 원액 그 자체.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한번 마셔볼까요? Cheers.
네, 눈 떨지 마시고요.
<laughs> 음, 생각보다 달아요.
그, 그렇죠. 막 이 자연 그대로 자체의 단맛.
단데?
그런 것도 은은한 단맛이라고 하죠.
음.
막 강한 설탕의 그런 단맛은 아닌데,
네, 단맛이 아니라 정말 원재료에서 나오는, 왜 보통 야채를 끝까지 씹었을 때 나오는 그런 단맛이 되게 풍미를 되게 가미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그런 단맛. 그렇죠.
저는 사실 원액은 두려워서 한 번도 도전해보지 못했는데 원액만 못 먹어봤어요.
아, 아, 그래? 아, 안 먹어보셨어요? 아, 아, 원액만 못 먹은 거 맞나요?
큰일 났어요.
안 먹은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조금 두려워서 먹지 못했었는데 먹자마자 깜짝 놀랐어요.
네.
생각보다 단맛이 강해서.
그리고 그렇게 쓰지 않아요.
네.
네. 그렇게 쓰지 않고, 음,
막 인상부터 찌푸려지는 맛이 아니라 어라? 이런 맛도 나네?
그렇죠.
하는 생각이 먼저 들어요.
음.
그래서 일 번 이게 밀싹 원액이었고요. 아침에 일어나셔서 이렇게 가볍게 원액으로 시작해주시면 되고 나중에 또 출출해지면 저희가 이 번을 먹어야겠죠.
대신에 이 클렌즈 주스 원액은 부담, 처음 드시는 분들 뭐 부담스럽다 하시면 향이 너무 강하다 싶으면 사실 물이랑 섞어서 드셔도 상관없으세요.
음.
원액만 무조건 억지로 뭐 그렇게 드실 필요는 없다는 점.
탄산수나 이런 거에 섞어 먹어도 될 것 같긴 한데 호불호가 조금 갈릴 것 같긴 해요.
네, 그렇죠. 네.
하지만 저는 생각보다 호!
오, 생각보다 호.
답니다. 네. 저 걱정했던 것보다는 달아서 되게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어.
저희 그러고 이 번 한번 뜯어볼게요. 저희 이 번이 뭐였죠?
네. 새싹 보리 주스.
네, 새싹 보리 주스. 저희 한번 흔들어 주시죠.
아, 그렇죠.
네, 저희 옥키 제품 항상 받으실 때 저희가 다른 첨가물이나 그런 걸 넣는 게 아니라 착즙을 하거나 아니면 씨앗이랑 껍질째로 갈아서 만드는 제품들이 있는데 그런 제품은 시간이 지나서 침전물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한 번씩 흔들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따라주시죠.
네.
자, 저희가 이번에 이렇게 이
새싹 보리 주스.
번까지 먹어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네. 새싹 보리 주스는 저희 새, 새싹 보리랑 배, 레몬 이렇게 세 가지 흘렀나요? 안 흘렀죠?
아니요, 안 열렸습니다.
네. 새싹 보리, 그 다음에 배, 레몬 이렇게 세 가지, 세 가지 재료가 들어가거든요. 네, 먹어볼게요.
음.
레몬이 살짝 들어가서 정말 상큼해요.
네, 레몬의 맛이 강하진 않은데 레몬 덕분에 레몬의 향이 이렇게 싹 감싸줘서 초록색이랑은 다른 맛?
그렇죠. 아주 깔, 그렇죠. 아주 깔끔하게 먹을 수 있다는 거.
이거는 진짜 시중에 판매되는 주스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정말 깔끔하고 네, 맛있어요.
아, 정말 맛있습니다.
다 생각했던 초록색의 쓴맛이나 초록색의 비린맛보다도 다 네, 단맛이 이렇게 있는 것 같은 느낌.
저 혼자 먹어도 되죠?
네, 다 드세요.
네. 아, 맛있어가지고.
아, <laughs> 아이고, 괜찮습니다.
네.
<laughs> 저희 그러면 바로 이어서 삼 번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삼 번이 뭐였죠?
삼 번이 색깔이 가장 이쁜 이 비트 주스.
아, 비트 주스.
색깔이 가장 이쁜 비트 주스.
이거는 맛을 봤는데 사실 비트의 향을 약간 싫어하시는 분도 있어요.
아.
왜냐면 비트의 그 네.
흑미음이라고 하죠. 당근류, 뿌리, 뿌리 채소.
네. 그죠?
그렇죠.
그래서 이 비트의 맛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저 이거 다 먹으면 배부를 것 같아요.
아, 저도 약간 살짝 느낌이 오긴 했는데, 아, 괜히 다 먹었네요.
<laughs> 네, 아 맞다. 저희가 설명드리지 않은 게 있는데 one day cleanse는 하루 동안 저희 제품을 드시는 대신 원래 양보다 더 많은 양이 한 팩에 들어간다는 점 이거 찾아주시고요. 저희 일단은 이것도 마셔볼게요.
네.
저희가 하루에 먹을 거를 둘이서 지금 네, 많습니다.
컵이 여유가 있나요? 아.
저희가 한 번에 먹고 있어서 조금 배불러요. 저희 지금 인제 삼 번 왔는데 배부른 감이 없잖아요.
네.
아, 먹고 가시죠.
아, 알겠습니다.
<laughs> 저희 한번 먹어볼게요.
네.
이건 삼 번 비트 주스입니다.
비트 주스 색깔 정말 색깔이, 색깔이 제일 예뻐요.
영롱한 보라색을 띠고 있는데요. 약간 포도를 생각하고 드셔도 될 것 같아요. 물론 포도 맛이 나지는 않지만 비트의 색깔이 포도 주스랑 조금 비슷해서 근데 생각하고 계신 비트의 흙내음보다 포도의 단맛같이 약간 설탕 단맛이라기보다 과일의 단맛이 살짝 나는 감이 있어요.
음. 아, 그렇죠. 포도주스랑 색깔이 비슷하긴 해요. 그렇죠. 바로 사과랑 배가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죠. 저희 이게 삼 번 비트 주스였고요. 사 번으로 넘어가 볼까요?
어,
사 번 저 너무 기대되는데 개인적으로.
닫아놓고 <laughs> 좀 이따가 먹어요. 어, 배불러. 벌써 배부른 것 같네요.
저희 지금 주문해주시는 분들이 계속 생긴다고 앞에서 보이는데 여러분들 지금 이 기회 놓치시면 후회합니다.
어. 첫 방송이라서 정말 파격적으로 지금 가격이 나왔거든요.
네, 옥키 역사상 최저가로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니까 한 번씩 확인해주시고 제가 제일 네.
네. 사 번이 제일 좋아하는
어, 이렇게 많이 주신다고? <laughs> 사 번이 당연하죠.
듬뿍듬뿍 먹고 좋아하신다고 해서 네, 듬뿍 담아드렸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오자레 주스입니다.
아, 네. 네.
사 번인데 이제 사 번을 먹을 때쯤 저희가 한 점심을 먹고 세네 시 한 제일 배고플 때쯤 그죠?
그렇죠.
아침에 아홉 시에 일어난다고 생각했을 때 아홉 시에 일어나서 밀싹 원액, 시간이 지나서 한 열한 시쯤이 되면 저희가 또 하나 이 번 보리 주스를, 네, 새싹 보리 주스를 먹겠죠.
이 번 보색싹 보리주스,
그리고 삼 번을 먹을 때쯤 한 열두 시에서 한 시쯤 배고플 때 그거 먹고 나면 사실 배부를 것 같아요.
삼 번 비트 주스, 두 시, 두 시. 네.
그러고 사 번을 먹는 두 시에서 세 시쯤.
오자리 주스.
네, 오자리 주스 먹어볼게요.
거의 제가 봤을 때는 그 중간에 혹시 이게 처음 드시는 분들이 힘드실까봐 중간에 어 정말 맛있게 어 구원처럼 내려오는 그런 맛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거는, 이거는 솔직히 혹시 옛날에 저 어렸을 때는 목욕탕에서 그 즉석에서 오렌지 반통가리 난 거를 이렇게 짜주는 게 있었는데 <laughs> 반, 반쪽을 이렇게 짜주는 게 있었는데 진짜 그 맛, 아니요, 그 맛보다 이상이죠.
정말 상큼해요. 반똥까리 <laughs> 싸주는 거.
그 맛에 이제 자몽과 레몬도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맛이라 저는 정말 극호.
네, 그렇죠. 극고.
네, 극호. 진짜 제일 좋아하는 제품이고요.
정말 이 느낌도 배합도 아주 좋아서 뭔가 하나 툭 튀는 맛이 없이 세 재료가 물론 비슷한 과일이라서 당연히 잘 섞일 수 있지만 정말 이게 입안에서 깔끔하게 어, 네, 깔끔하게 이게 뭐 하나가 튀는 게 없이 어, 딱 그 세 가지 과일의 맛의 장점만 이렇게 뭔가 느낄 수 있도록.
네. 네. 그죠? 음, 사실 제가 딱 맛을 봤을 때 자몽의 맛이 살짝 더 느껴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저는 자몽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오렌지를 별로 좋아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오렌지 맛과 자몽 맛과 그리고 레몬까지 이렇게 잘 배합이 돼서 정말 맛있는 제품이에요.
아,
드셔보셨으면 저희 그리고 그 다음 제품인 오 번 제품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아유, <laughs> 배불러서 정신이 없네요.
그죠?
네.
배가 너무 불러요.
오 번이 저희, 아, 이거 칠 번이구나. 아, 네.
저희가 지금 둘이서 반반?
오, 오 번이 네, 아, 이거 원래 하루 동안 시간을 <laughs> 천천히 두고 먹는 건데 어, 하, 사, 저, 저희 지금 방송 한 십오 분, 이십 분 만에 저희 이걸 다 먹고 있는 것 같네요.
네, 나눠 먹고 있는데 네. 저희가 리얼리티를 위해서 이렇게 큰 제품을 둘이서 나눠가지고 한 번에 먹고 있으려니까 되게, 되게 배가 부른데
아, 오 번은 양배추 밀싹 주스.
네. 저희 한번 따라주시겠어요?
네.
그리고 앞에 제품 색깔 보이게 조금 놔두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저희 지금 제품 보이시는 게 없죠?
아, 네. 아, 너무 다 먹어버렸구나.
아까 빈 봉지 하나 주시겠어요? 네, 봉지 일 번, 일 번 앞에 두고 이 번.
일 번, 사 번. 이 번이 어디 갔지?
아까 떨어진 아이인가 봅니다.
아, 떨어진 아이. 네.
그러면 지금 저희 설명하는 동안 이거 리뷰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오 번이죠?
네, 오 번 저희 어, 양배추 밀싹 주스. 아, 자꾸 헷갈립니다. 양배추 밀싹 주스가 양배추 밀싹 주스인데 이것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아요.
네.
부담스럽지 않은데 이제 양배추 맛이 살짝 느껴진다는 점.
네.
그죠. 그리고 저희가 양배추뿐만 아니라 다른 재료들이 들어가 있어서 되게 배합이 된 음료라고 하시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정확하게 어떤 맛이 나는지.
어, 음, 이게 뭔가 세개 사실은 이 초록 색깔 <laughs> 제품들은 어느 정도 다 비슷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왜냐하면 새싹보리 아니면 밀싹이 주로 들어간 메인으로 들어가긴 한데, 저 양배추 주스는 음, 저는 양배추 백, 양배추 즙만 해서 먹어본 적이 꽤 있거든요.
그죠?
제가 위가 안 좋아서 양배추가 또 위가 좋잖아요.
아, 그죠. 위에 좋죠.
그래서 양배추 즙만 먹어본 적이 있는데 뭔가 그 양배추에 즙만 먹으면 그 느끼한 그런 게 있어요. 그 위장을 이렇게 뭔가 기름기가 하나도 안 들어간 야채만 있는 건데 위장을 좀 감싸준다는 느낌의 그런, 아 이래서 위 건강이 좋아지는구나 하는 그런 느낌인데 사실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아, 음, 음, 대신 그래도 저희가 한 번 이제 이렇게 일곱 세트를 하루에 먹는 거기 때문에 하나 정도는 눈 감고 먹을 수 있지 않나.
그런데 그 양배추 부담스러운 맛이 거의 없어. 사실은 조금 느껴지긴 하는데 그런 부담스러운 맛이 거의 없어서 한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쭉 들이키면 그냥 한 번에 먹, 먹을 수도 있을 정도.
아, 네. 아, 괜찮네요.
네.
저희가 그리고 그 다음에 준비된 육 번이죠. 아, 육 번이 이거구나.
네.
육 번이 당근 오렌지 주스입니다.
당근 오렌지 주스.
제 주변에는 당근을 싫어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은데요.
어, 호불호가 조금 갈리는 이제 야채긴 하죠.
그죠? 그렇지 않아요? 주변에 네, 카레 먹을 때 당근만 쏙 빼먹는 친구들도 있고.
아, 그런 친구. 어.
네. 친구들 미안. 자, 당근, 당근 오렌지 주스인데요. 당근 오렌지 주스 색깔은 정말 예뻐요.
네.
주황색을 이렇게 띠고 있는 주스인데 저희가 당근 오렌지 주스인데 드, 들으시는 대로 당근과 오렌지가 들어간 주스입니다.
그렇죠.
저희가 당근을 싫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배합을 해가지고 조금 더 거부감 없이 드실 수 있게 만든 제품인데요.
당근 오렌지, 여기도 사과가 같이 들어가 있는데,
네. 배불러가지고 저희가 반은 네.
네, 조금씩 나눠, 반 조금씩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맛은 어, 비트 주스랑 좀 비슷한 느낌이 많이 들긴 해요.
네. 그죠.
네. 왜냐하면 둘 다 이제 뿌리 식품이라서 느낌이 조금 흙내음이라고 하죠. 살짝 나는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저희 제품 모든 제품이 어, 제가 계속 강조하지만 전혀 부담스러운 맛이 하나도 없다는 거.
음. 제가 당근을, 저는 당근을 싫어하는 편은 아닌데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당근의 단맛이 느껴져요.
음.
근데 이게 오히려 당근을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당근의 단맛보다는 오렌지의 단맛을 더 미각이 찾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렇습니다.
네, 되게 저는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는 제품일 것 같아요.
네. 전 제품이 저는 다 저 맨 처음에 먹었을 때는 이게 처음 도전, 저도 도전하는 거라서 사실은 조금 어색, 조금 어떡하지?
음.
약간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막상 첫 입을 딱 먹어보니까 정말 어? 이게 그렇게 야채가 많이 들어갔나? 원래 밀싹이 이런 맛인가?
아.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이 원액은 분명히 조금 향이 강한 편이 있지만 나머지 제품들은 정말 부담 없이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다.
전 오히려 원액이 뜻밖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원액 되게 괜찮았어요.
어,
그리고 마지막 칠 번이죠. 이게 밀싹 주스입니다. 저희 밀싹 주스 한번 마시면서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혹시 밀싹 주스 미리 먼저 드셔보신 소감을 한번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건 어떨까요?
어, 밀싹 주스도 <laughs> 어, 조금 그 원액을 엄청 부드럽게 만들었다는 느낌?
음.
단순히 물을 섞어서 이제 부드럽게 했다기보다는 다른 과, 과일을 같이 넣어서 어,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굉장히 주스, 말 그대로 진짜 주스처럼, 시중에 파는 주스처럼 은은한 단맛도 돌면서 이제 어, 그 밀싹의 그런 상큼한, 그런 fresh한, 네, 네, 신선한 그런 느낌을 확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그죠. 그렇죠. 저는 밀싹 주스랑 보리싹 주스 같은 경우를 얼려가지고 많이 먹었는데요.
아,
얼려서 이거 먹었을 때 저희가 얼린 이 팩을 주물주물하면 오 분도 안 돼서 이게 슬러시처럼 변해요.
그렇죠.
슬러시처럼 만들어 먹었을 때 정말 맛있는 제품들인 것 같아요.
아, 저도 그렇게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저 그렇게는 한 번도 그렇게 먹어보질 않아가지고.
다음번에 한번 도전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희 그러면 지금 한번 먼저 맛을 보시겠어요?
네.
저희가 밀싹 주스 같은 경우에는 밀싹뿐만 아니라 저희 여기 뭐라?
사과랑 레몬.
네, 사과 레몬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밀싹보단 되게 상큼한 느낌이죠.
네. 말 그대로 조금 신선하면서 상큼한, 신선하면서 상큼한 맛이 확 이렇게 메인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 밀싹 주스.
근데 밀싹 맛보다는 레몬의 되게 가벼운 라이트함이 되게 많이 감싸주는 제품이라서 초록색 느낌보다도 약간 연두색의 느낌이 더 강한?
그렇죠. 어, 그렇죠. 뭔가 색깔로 표현하니까 뭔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음. 그렇죠. 마지막으로 저희 소식 받기 이렇게 눌러주시면 오백 원 쿠폰, 쿠폰과 저희 다음 방송의 소식을 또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
오백 원. 네. 네, 다음 방송 또 중요하죠. 저희 추석이 다가오기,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추석에 맞춰서 또 많은 이벤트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꼭 소식받기 눌러서 오백 원 할인 쿠폰도 받아보시고 다음에 있는 추석 특집도 꼭 챙겨서 방송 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떤 특가로 돌아올지 모르니까요.
네.
여러분들 꼭 소식 받아주시고 저희 옥키는 앞으로 또 다른 방송을 준비해서 다음 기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인사할까요?
네. 네. 자, 인사하겠습니다.
자, 저희 네, 감사했습니다.
<laughs> 네.
저희 옥키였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